슈퍼리치 가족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슈퍼리치입니다. 오늘 3월 6일 수요일이고 요즘에 날씨가 진짜로 봄 날씨가 왔다라고 좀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게, 얼마 전에 이제 또 학교 다니는 친구들이 개학을 하다 보니까는 주변에 교복을 입고 돌아다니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보여요. 근데 교복 입고 다니는 친구들을 보게 되면은 와, 진짜로 나도 저때 다시 한번 돌아가고 싶다라는 생각을 많이 해요. 왜 내가 교복 입고 학교를 다닐 때 왜 이렇게 뭐 때문에 공부만 그렇게 했을까? 그냥 다시 한번 돌아갈 수 있다라고 하면은 정말 신나게 놀러 다니고 싶다라는 생각을 할 정도로 굉장히 교복 입고 다니는 친구들이 부럽기는 하지만, 요즘에 고등학생들도 동아리 활동을 많이 하는데 이 동아리 활동에서도 주식 동아리가 또 새로 생겼다라고 해요. 그래서 요즘은 고등학생들도 이제 주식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갖는구나라고 생각을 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은 항상 슈퍼리치 영상을 꾸준하게 보면서 좋은 주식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설마 아직까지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은 이제 대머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채널에 구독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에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해주시고, 댓글도 여러분들 많이 많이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어제 조금은 여러분들이 댓글을 남겨주셔가지고 조금 마음이 좀 너무나도 좋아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정말로 좋은 종목에 대해서 브리핑을 해드리고 추천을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번 영상의 댓글에다가는 2차전지 홀딩하세요. 저는 뭐 2차전지 쪽 관련해서 제 스탠스가 바뀌지 않았기 때문에 2차전지 홀딩하세요라고 댓글을 한 번씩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나는 지금 시장에서 혼자 하기 힘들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슈퍼리치 네박자 클럽 멤버십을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슈퍼리치랑 같이 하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010-8619-9991 이쪽 번호로 성함만 딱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레고캠바이오, 우리는 제약바이오 중에서도 레고캠바이오로 좀 승부를 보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시장에서도 레고캠바이오가 너무나도 큰 폭의 상승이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수익 나신 분들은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인터배터리가 개막을 했기 때문에 2차전지 쪽 관련해서도 어떤 포인트를 좀 봐야 되는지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드릴 거고, 현대차 관련해서도 설명을 해드릴 거고, 어제 여러분들이 또 댓글을 많이 달아주셨기 때문에 차트랑 모멘텀이 좋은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또 추천을 해드릴 테니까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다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시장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은 좀 지금 시장을 우리가 차분하게 보아야 되는 거는 맞지만 머리는 또 냉정하게 생각을 해야 된다. 그래서 머리는 냉정하게, 시장은 차분하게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일단은 슈퍼리치 영상을 보시고 레고캠바이오 수익 나신 분들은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여러분들한테 없는 말을 지어내지 않아요. 없는 말을 지어내면은 그게 뭐예요? 사기꾼이에요. 근데 저는 여러분들한테 보세요. 지금 2월 8일 여기서 영상 2월 8일 영상에서 레고캠바이오 48,000원 이하로 분할로 매수를 하세요. 제약바이오 붙어봅시다. 요렇게까지도 여러분들한테 싹 설명을 해드리면서 우리가 왜 레고캠 바이오를 봐야 되는지, 그리고 어떤 모멘텀을 갖고 있는지, 그 다음에 차트 패턴적인 부분까지도 싹 다 2월 8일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어요. 여기 날짜 딱 뜨죠, 여러분들. 근데 레고캠 바이오도 결국에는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한테 많이 강조를 드렸던 N자 패턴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레고캠 바이오의 차트적인 부분을 보면은 요거예요. 여기서 요렇게 상승적인 부분 싹 12월 15일 날 싹 상승이 나오고 다시 한번 가격 조정 딱 받고 난 다음에 당연히 바닥을 찍고 난 다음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싹 상승적인 부분이 너무나도 잘 만들어졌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는 여러분들이 올라가는 것들에 대해서 빠르게 빠르게 쫓아 들어가는 것도 방법일 수는 있겠지만 시장 상황이 막 그렇게까지 썩 좋다라고 우리가 표현을 하기에는 어렵잖아요. 그러면은 당연히 좀 더 편안하게 보겠다라고 하면은 요런 N자 패턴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하시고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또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또 여러분들한테 보면은 제가 뭐 이 종목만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린 게 아니라 최근에 여러분들 보세요. 지금 보면은 여기 날짜 딱 뜨죠? 3월 4일날 유니셈 이런 것들도 8,400원 부근에서 여러분들이 분할적으로 매수 좀 하세요. 어우, 제약바이오 뿐만이 아니라 반도체 쪽, 그 다음에 2차전지 쪽도 봐야 된다라고 하면서 제가 반도체 관련 종목으로 유니셈 요런 거를 요렇게 맛있게 또 추천을 해드렸는데 요것도 보시면은 어때요? 결국에는 N자 패턴이다 라고 보면은 상승 나왔죠, 하락 나왔죠, 그리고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오면서 너무나도 편안하게 수익 실현이 만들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올라갔다가 올라가는 것들에 대해서 내가 쫓아 들어간다 라기보다도 올라갔다가 내려온 다음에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그림이 그려지는 종목을 여러분들이 사셔야 된다. 그래야지만 지금 시장에서는 조금은 더 안전하게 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여러 번 강조를 드렸기 때문에 이제는 어느 정도 패턴적인 부분도 여러분들 스스로가 이해를 하지 않을까. 근데 이 N자 패턴이라고 해서 무조건 다 맞아 떨어지는 거는 아니에요. 뭐 주식에 있어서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100%라는 거는 없지만 지금 시장에서 트렌드를 놓고 본다라고 했을 때 당연히 N자 패턴이 지금 시장의 트렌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트렌드라고 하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뭐 옷에도 유행이 있고 뭐 교육에도 유행이 있고, 요즘 저 때는 태권도 학원은 무조건 다녔었는데 요즘 어린이들 같은 경우에는 축구 교실이 굉장히 유행이라고 해요. 그래서 요즘에는 뭐 태권도보다도 축구를 많이 시킨다 뭐 이런 얘기가 있기 때문에 뭐 당연히 교육에도 뭐 트렌드라는 게 있고 유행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이 N자 패턴에 대한 트렌드가 언제 어떤 식으로 바뀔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시장에서는 우리가 좀 더 안정적으로 보겠다라고 하면은 이 N자 패턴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제약바이오를 볼 때 여러분들한테 한 가지 팁을 드린다라고 하면은 지금은 제약바이오가 항상 그 전부터 문제가 됐던 게 이 회사가 진짜로 실체가 있는 회사인가 없는 회사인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문제가 많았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제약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기술 이전 이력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꼼꼼하게 보셔야지만 좋은 좀 결과가 나올 수 있는 지금의 제약바이오 섹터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뭐 기사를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인터배터리 2024가 오늘 개막을 했다. 뭐 차세대 배터리 기술이 한자리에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내용이 나왔는데, 어제 뭐 시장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제 시장의 주인공이 누구예요? 금양이에요. 그러다 보니까는 인터배터리에서도 금양이 1층에서 가장 큰 부스를 사용을 하고, 그 다음에 뭐 삼성 SDI라든지 뭐 SK온이라든지 LG엔솔 같은 경우는 이제 3층에 부스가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은데, 이 금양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살짝 좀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금양을 뭐 좋게 보는 이유 중에 하나가, 지금 금양 같은 경우에도 시가총액이 당연히 뭐 5조 원 요 정도의 형성이 돼 있는 부분이 있는데, 어제 같은 경우에도 고가가 28%고 뭐 20% 이상 올랐기 때문에 오늘 당연히 뭐 그렇게까지 힘을 못 받는 거는 당연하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고, 오히려 금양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당장에 내가 없기 때문에 산다라기보다도 좀 더 내려왔을 때 기회라고 봐야 되는 굵직한 호재라는 점이 주가가 내리든 오르든 달라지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3대 배터리 완성업체에서 4대 배터리 완성업체가 되는 거기 때문에 지금 금양 같은 경우에도 결코 이 4680이 작은 이슈는 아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혹여라도 정말 만약에라도 지금 금양이 LG 엔솔의 10%에 대한 물량만 수주를 따내도 결과는 100조에 뭐 10%라고 하면은 당연히 10조 가치를 받아야 된다. 근데 뭐 지금 보면은 5조 원대 형성이 돼 있기 때문에 뭐 어제 올랐다라고 해서 뭐 6조라고 가정을 하면은 결국에는 6조가 10조가 된다라고 보면은 70%가량은 더 올라가야 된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서, 지금 3대 배터리 회사가 개발하지 못해낸 거를 어느 정도 금양이 좀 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더 큰 상승에 대해서 우리가 기대를 할 수는 있지만, 올라가는 거에 대해서 지금 당장에 내가 금양을 쫓아 들어간다라기보다도 확실하게 내려오는 거를 어느 정도 지지 구간을 만들고 내려오는 거를 보고 좀 더 안정적으로 들어가겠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제가 2차전지 쪽 같은 경우에는 항상 여러분들한테 제 스탠스가 바뀌지 않았다 이거를 많이 말씀을 드리는데, 최근 시장 같은 경우에도 배터리가 어느 정도 바닥을 찍고 강세잖아요. 근데 배터리 강세 이유를 찾는다라고 하면은 특별하게 다른 데서 찾을 거는 없다. 금양의 꿈의 배터리 개발, 그 다음에 LFP 배터리의 몰락, 요런 것들이 합쳐지다 보니까는 그에 따른 인터배터리발 대규모 수주 계약 공시에 대한 기대감이 당연히 있는 거고, 대규모 계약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capa를 어때요? 늘려나가야겠죠. 그러다 보니까는 당연히 capa를 늘려나가려고 하면 뭐가 필요하다? 장비가 필요할 수밖에 없다. 이거는 단순한 사이클이다. 그러다 보니까는 2차전지 내에서도 어제부터 뭐 PNT라든지 뭐 오늘은 윤성 FNC라든지 이런 것들이 장비 쪽에서 상승이 굉장히 잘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2차전지 쪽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정말로 많이 많이 말씀을 드리지만 지금 당장에 뭐 2차전지가 안 간다라고 해서 성장적인 부분이 바뀐 거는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여기서 이렇게 뭐 내용적인 부분을 보면은 코스피 11조 쓸어 담은 외국인 저 PBR주 역대급 수급 쏠림이다, 뭐 이런 기사가 나왔는데, 일단 뭐 현대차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저 PBR 관련 종목으로 굉장히 큰 상승적인 부분이 나온 거는 사실이다. 근데 우리 시장에서 지금 문제가 되고 시장이 조금은 어렵다라고 느낄 수밖에 없는 게 이 수급 불균형에 대해서 어느 정도 해소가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1월 중순 이후로 기관의 코스닥 매도, 그 다음에 밸류업 매수가 계속해서 이어졌다라고 하는 점, 특히나 기관의 매도가 집중이 되면서 코스닥에 대한 수급이 어느 정도는 지금 깨진 상태예요. 그러다 보니까는 밸류업 집중도 완화가 돼야지만 결국에는 코스닥에 대한 눌림 종목들이 올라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수급 변화 여부를 보면서 반등 시점을 여러분들이 조금 어느 정도는 가늠을 하는 가늠자로 좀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뭐 현대차 같은 경우에도 저 PBR 이거 끝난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실 수는 있는데, 지금 뭐 현대차 차트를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어때요? 그냥 5일선, 21선 이 사이에서 이격 조정 마칠 거는 다 마치고 21선을 또 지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크게 여러분들이 흔들릴 필요도 없다. 지금 오히려 보면은 저 PBR 테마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뭐 끝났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3월 달에 이제 주총 시즌이고 4월 달에는 총선이 있고 6월 달 같은 경우가 이제 기업 밸류업 프로그램 가이드라인 확정안이 발표가 되기 때문에 추가적인 모멘텀을 제공할 수 있는 재료들이 아직까지는 다 소진이 되지는 않았다. 대신에 우리가 해야 되는 거는 저 PBR이기는 하지만 실적이 어느 정도 베이스로 깔아주는 그런 종목들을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현대차 같은 경우에도 주가 상승 지속성은 당연히 있다. 현대차는 기업 밸류업 프로그램의 본격적인 추진이라든지 현대차의 우수한 실적 지속, 그 다음에 투자 매력도 향상, 이런 것들이 주요 원인 요인이 될 수밖에 없는 거고, 지금 현대차가 자사주 매입이라든지 소각, 그 다음에 뭐 배당금 지급 확대 이런 거를 적극적으로 더 추진을 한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더 크게 상승적인 부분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배당 확대라든지 자사주에 대한 매입이 시행이 된다라고 하면은 주가는 뭐 당연히 뭐 밸류업이 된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대차를 보유를 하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편안하게 조금은 여유를 가지고 보셔도 무방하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좀 봐야 되는 이슈가 뭐냐면은 지금 보면은 여의도 117배 규모, 그 다음에 군서시설 보호구역에 대해서 해제를 한다, 역대 최대 규모다 라고 하는 기사가 2월 26일 날 딱 나왔어요. 근데 당연히 이런 거를 봤을 때 어떤 종목을 사야 되지? 이 모멘텀이 어떻지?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제가 지금 이 모멘텀을 봤을 때는 요 모헨즈를 여러분들이 분할적으로 들어가시기에는 지금 완전히 바닥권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지금 모헨즈 같은 경우에도 3,800원 부근에서는 여러분들이 분할적으로 매수를 하시되, 지금 차트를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여기서 이만큼의 상승이 나왔죠. 그 다음에 여기서 이만큼의 하락이 나오면서 바닥까지 그냥 내려와 있는 상황이다. 그러면은 우리가 바닥권에서 이런 거는 남들 모르게 미리미리 분할적으로 슬금슬금 준비를 해놓고 다시 한번 또 이슈가 나오면서 크게 상승이 나왔을 때 우리는 수익으로 나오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모헨즈 같은 경우에도 뭐 새만금 국제공항이라든지 서산 군사시설 보호구역 해제 수혜 기대를 하고 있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실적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의 실적 같은 경우에도 영업이익이 직전 대비했을 때 241% 상승이 나왔고, 매출액 같은 경우도 23.6%의 상승, 그리고 당기순이익 같은 경우에는 333.8%의 상승이 나왔다. 실적이 어느 정도 기반이 돼 있고 지금은 차트도 너무나도 괜찮고 모멘텀적인 부분도 당연히 이거는 그냥 무시하고 지나갈 모멘텀은 아니다라고 보면은 이런 것들은 우리가 바닥권에서 슬금슬금 준비를 하면은 좋은 결과가 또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은 뭐 최근에 비트코인이 많이 오르기는 했지만 어제 또 보다 보니까는 비트코인이 좀 내려가기는 했어요. 그렇다 보니까는 뭔가 위험자산 선호 심리 약화로 외국인 수급이 빠져나갈 경우에는 수급 탄력이 좀 저하가 될 수는 있지만, 저는 지금 당장에 뭔가 지수가 버라이어티하게 올라간다라기보다도 오히려 조금은 횡보 옆으로 눕지 않겠나 이렇게 좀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시장에 대해서는 우리가 급하게 볼 필요도 없다. 왜? 당장에 지금 시장에 뭔가 큰 끌어올릴 만한 모멘텀이 없는 상황인 거는 사실이에요. 그렇다 보니까는 뭐 어닝 시즌 종료, 그 다음에 물가 지표에 대해서 공개, 단기로는 뭐 파월 증언이라든지 고용 지표가 일시적으로 변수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여러분들이 시장에 대해서는 급하게 본다라기보다도 좋은 종목이 있으면은 그냥 나는 차분히 모아가겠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은 될 것 같고, 지금은 뭐 밸류업에 대한 집중도가 어느 정도 완화가 돼야지만 코스닥에서 눌렸던 종목들이 회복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고, 또 지금은 의외로 지수가 조금 뭔가 좀 가는 종목들만 가다 보니까는 실적이 너무나도 잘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안 간 종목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지금은 의외로 좀 눌린 실적주들에 대해서도 미리미리 여러분들이 좀 정리를 해놓고 오히려 그런 종목들에 대해서 천천히 분할적으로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지금은 뭐 단기적으로 봤을 때 우리가 뭐 시장을 막 급하게 보고 빨리빨리 사야 된다, 아우 빨리빨리 담아야 된다, 현금을 빨리빨리 써야 된다라기보다도 매매 템포를 좀 더 천천히 가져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사실 뭐 코스피도 그렇고 코스닥도 그렇고 뭔가 시장에 탄력이 좀 떨어져요.
그래서 뭐 첫 번째로는 뭐 2차전지 일부 종목들 반등이 나올 건 나왔다. 아니면 뭐 두 번째 같은 경우는 뭐 반도체 대장주들이 오를 만큼 올랐다. 아니면은 뭐 바이오 종목들도 뭐 오를 만큼 올랐다. 뭐 이것들을 제외를 하다 보니까는 뭐 대안이 없다. 이러면서 조금 시장 탄력이 떨어지는 거는 맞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은 오히려 상승에 대한 포텐셜이 훨씬 더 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좋은 종목을 천천히 분할적으로 매수를 해 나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펀더멘탈, 뭐 실적 중심의 투자 같은 경우에는 인내가 당연히 필요한 시기고, 다만 실적주들의 눌림도 과도하게 이어진 경우에는 실적 평가 좋은 종목들도 선별을 해 놓고 여러분들이 매수를 들어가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절대로 여러분들 막 급하면은 오히려 우리가 뭐 맛있는 거를 먹을 때도 급하게 먹으면 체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좋은 종목 내가 천천히 먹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시장을 보시면은 더 안정적이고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이해되셨죠, 여러분들? 꼭 이해하시면서 봐야 돼요. 제가 이 자료를 그냥 막 만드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조금은 더 보기 편하게 만들고 좀 더 이해하기 쉽게 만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항상 슈퍼리치 영상 꾸준하게 보시면서 좋은 투자를 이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